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손톱깎이, 자동 손톱깎이 오 볼트에 영 점 삼 암페어짜리 육백 밀리암페어짜리인데요. 네, 한번 열어서 봐야겠네요. 네, 제품 설명서가 안에 들어있는데요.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 반대쪽은 중국어로 되어 있습니다. 제품은 이렇게 솔, 그리고 그 제품 유에스비 충전선, 예, 이렇게 해서 한 네 가지 매뉴얼까지 포함해서 패킹 리스트에 들어가 있고요. 네, 그리고 예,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제품을 한번 이제 봐야겠네요. 네, 네, 여기에 보면 버튼을 육 초 동안 꾹 누르면 스타트업이 된다 라고 나와 있고요. 비닐에 이렇게 포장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돼서 네, 돼 있고 커버가 이렇게 씌워져 있습니다. 일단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. 여기를 육 초 동안 누르면 네, 동작을 한다라고 하는데 엘이디가 이렇게 깜빡거리면서 되고요. 앞에 보시면 네, 이렇게 내부에 모터가 돌면서 이 안에 있는 날이 예, 도는 것 같아요. 손톱 한번 넣어볼게요. 아, 요게 요런 느낌입니다. 잘리는 게 아니라 갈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근데 실질 손톱만 그렇고 손 같은 거 이렇게 되면 그냥 간지러운 느낌 정도만 이렇게 납니다. 그래서 아기들 이렇게 손톱 깎아줄 때 위험하지 않게 이렇게 다듬어서 예, 자를 수 있는 그런 손톱 깎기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짜-, 잘리게 되면 이 안으로 이렇게 손톱이 다 들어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 부분만 분리해서 털어주면 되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예, 직접 이렇게 테스트 해봤는데요. 이렇게 해서 갈려서 되는데 한번 볼까요? 네, 뭐 잘 나오진 않지만 네, 그래도 손톱이 무난하게 잘 깎이는 걸 갖다가 볼 수 있었습니다. 어때? 잘 갈리는 것 같지?
네, 신기하네요.
음.